전기차 테슬라입니다. 전기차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는 만큼 모두가 알고 있죠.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 또한 미국 주식하면 빠질 수 없는 인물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전기차 대장주 테슬라의 공장 투어를 떠나볼게요. 먼저 테슬라는 미국에 3개의 공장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로 캘리포니아주에 있는 프리몬트 공장인데요. 이곳은 150헥타르 부지로 현재 10,000명 이상의 직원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 공장의 처음 주인은 GM이었어요. 이후에는 GM과 토요타 산하의 뉴 유나이티드 모터 매뉴팩처링의 공장이 되었죠. 테슬라는 2010년 이 공장을 매입하게 되는데요. 대대적인 리모델링을 거친 끝에 2012년 모델 S를 처음 제작하게 됩니다. 2021년에는 생산성이 가장 높은 공장으로 꼽히기도 했는데요. 미국 자동차 업계 통틀어 조립공장 생산성 1위를 기록하며 지난해 매주 8,550대를 생산했습니다. 2016년 프리몬트시가 공장 확장도 승인했습니다. 93만 제곱미터로 공장을 확장할 계획이고요. 더불어 올해 이 공장에서 연간 60만 대를 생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 네바다주에는 두 번째 공장이 있습니다. 53만 제곱미터의 이 공장은 2170 배터리를 생산하고 있으며 모델 3를 안정적으로 생산하기 위해 만들어진 공장입니다. 모델 3의 배터리 팩, 전기 모터 등을 집중적으로 생산하고 있어요. 뉴욕주 버팔로에 있는 공장은 태양광 패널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공장은 일론 머스크의 다른 회사인 솔라시티 인수와 함께 진행된 공장으로 에너지 부분에서 중요한 공장이라고 할 수 있죠. 다음은 기가팩토리 3라고 불리는 중국 상하이 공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테슬라의 첫 해외 공장이기도 한데요. 2019년에 완공된 이곳은 모델 3와 모델 Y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총 20억 달러를 투자해 지었는데요. 상하이 생산을 통해 차량 비용을 절감하고 글로벌 공급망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상하이를 수출의 허브로 만들 계획이죠. 앞으로 45만 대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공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독일 베를린 브란덴부르크 공장인데요. 기가팩토리 4라고 불립니다. 2022년 3월 22일 오프닝 세레머니를 열고 본격적인 공장 가동을 시작했어요. 사실 베를린 공장은 2021년부터 생산에 돌입할 예정이었지만 환경운동가들의 반대에 부딪혀 가동이 늦어졌습니다. 하지만 브란덴부르크주 정부가 조사 결과 특별한 우려점이 없다며 3월 4일 최종 승인을 결정했죠. 목표 생산량은 50만 대 정도입니다. 중국에 이어 유럽까지 생산 공장을 확대한 테슬라는 제조 유통의 효율성을 더욱 극대화했다고 평가받았어요. 유럽 생산으로 인해 미국에서 유로로 수출 시 부과되는 배송비, 관세가 없어지게 되는 가격 인하 효과도 볼 수 있어서 더 기대가 되네요. 이제 마지막 테슬라 공장입니다. 바로 미국 텍사스 공장 기가팩토리 5인데요. 이 공장에는 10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2021년부터 모델 YS를 만들기 시작했고 모델 Y는 소비자에게 배송을 준비할 단계까지 마쳤습니다. 전기차 생산 외에도 연간 50기가와트에 달하는 배터리 생산 설비까지 갖춘 것으로 알려졌어요. 또한 실리콘밸리에 있었던 테슬라 본사도 이 공장 옆으로 이전했습니다. 더불어 양극재 공장을 짓기 위한 건축 허가도 신청했습니다. 약 13만 제곱미터 규모의 부지에 신축을 하겠다고 밝혔어요. 50만 대 이상을 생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테슬라는 지난해 전체 출고량이 총 93만 대에 달했어요. 새로운 공장들이 많이 완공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생산량을 최대화할 계획이라고 말했는데요. 연 200만 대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근 중대형 원통형 배터리 양산도 앞두고 있어요. 반도체, 배터리 같이 부품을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테슬라가 지속 가능한 수익 창출에 더 집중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앞으로 테슬라가 전기차 업계의 선두를 유지해 나가며 시장의 주도권을 계속해서 잡고 나갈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뉴욕 아파트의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공장 투어는 어디로 떠나볼까요?